이춘향이요. 구독! 아예 못 가게 이렇게 막혀져 있거든요. 이걸 가까이서 보고 싶었는데 아까 전에 갑자기 죽더라고요. 파쿠르로 못 넘나? 오! 와! 전부 다 모래야. 이거 가보고 싶다. 오토바이를 통과 못하나? 여기 돌을 밟고 하늘로 슝 올라서 가는 거임. 차! <laughs> 아니, 너무 안 되네. 차! 안 되네. 이거 넘어가서 보고 싶은데. 넘어가는 방법이 없을까? 아이, 너무 잘 막아놨네. 버그로 하나 뚫린 데 없냐? <laughs> 아이, 너무 잘 막아놨네. 아니, 이 정도면 사람이 빠져나갈 수 있는 거 아님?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이 정도면 사람이 <laughs> 빠져나갈 수 있겠구만. 나 파쿠르를 했어! <coughs> 오토바이를 밟아보자. 뭐야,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오토바이 안 올라가죠? 야, 왜 자꾸 옆으로 가? 야야야, 다시 이쪽으로 가봐.
찹! 찹! 아, 될 것 같은데. 조금만 더 붙어봐. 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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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방법이 있다. 어차피 죽을 거. 이거를 터트리면서, 오토바이를 터트리면서 날아가 보자. 한 번 더. 빵! 하이, 한 번 더. 시간이 없어! 빨리 죽어야 해! 빵! 아이, 못 넘어가나 봐. 어? 갈 수 있는가? 어? 어, 나 너무 넘는 거 아니야? 아, 넘었는데 가만히 있을걸. 한 번 더 가만 가지 말걸. 나 다시 올려줘! 올려줘! 넘어갈 거야! 올려줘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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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, 하느님, 제발요. 제발, 제발, 저기 가고 싶어! 넘어가고 싶어요! 한 번만, 한 번만 넘어가게 해주세요. 제발, 버그님, 한 번만 넘어가게 해주세요. 뭐야, 넘었어? 넘었어? 아, 안 넘었네. 계속 달리면 버그가 써지지 않을까? 야, 나 순간 다 모래길래 넘은 줄 알았어. 아이, 제발요. 한 번만. 이 정도면 파쿠르 되지 않나요? 아, 저기 가보고 싶어요. 선인장 아픈가요?
현실감 없네. <laughs> 선장에 닿으면 아파야지. 깨깨깨깨 나 잡아봐라. 후후후후후. 차라리 날 빨리 죽여줘. 죽이고 새 게임하게. 날 죽여줘. 어, 뭐야, 차다. 이걸 사나요? 안돼, 안돼, 안돼. 다 와서 뭐하는 짓이야! 살았는데 사실 산 게 아니다. 자기장 엄청 머네. 와, 그냥 저 끝이네. 기름도 없는데. 어, 차다. 이거 탈 수 있는 차 아니야? 예! 자연스럽게 어디 나와? 아, 그렇네. 차에 네모네모네모난 게 있구나. 그럼 3번. 와, 이렇게 타는 거구나. 와, 님들 이것 보셈. <laughs> 어, 보급품이다. 어, 보급품에 누가 간다. 지나간다. 왜 안 먹지? 먹고 가는 건가? 아, 누가 먹었네. 어, 나 이거 나루토에서 본 것 같아. <laughs> 아, 위에 말 좀 사라지게 해봐라. 아이, 그만 좀 죽어봐라.
따단 딴다다다단 따. 아, 못 올라가나 봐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왔건만 올라갈 수 없는 장소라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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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벽은 넘을 수가 없다. 저거 이 사람은 뭐죠? 저기 가볼까요? 와, 이거 진짜 예쁘다. 여기 벌써 벽이 있네. 아, 물 색깔부터 다르네. 벽이 있구나. 뭘까 저건? 갈 수가 없네.
여기 벽이 있네요. 일단은 물속을 들어가 보면 뭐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? 뭐야, 무서워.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? 내려가고 있는 거야? 뭐가 보여? 바닥이 있어. 깜짝이야! 내 그림자 보고 깜짝 놀랐어! 다시 올라가면 올라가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걸려요. 저 못 올라가나요? 저 숨이 부족해서 못 올라가나요? 숨이 부족하면 수영을 못하나봐요. 살려주세요! 올라왔다. 피 1을 남기고 올라왔네요. 일단은 원이 그렇게 먼 편은 아닌데 물이라서 느려요. 여기도 보트가 있을까요? 꺄! 내 뒤에 자기장! 꺄! 미니맵에 자기장이 보이기 시작했어! 꺄! 보트 한 번만 타게 해줘! 제발! 보트는 보트같이 생겼네요. 가까이서 보니까. 궁금증 해결! 아! 너무 무서워!
오, 바다까지 내려갔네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제가 바다까지 내려가거든요. 뺑글뺑글 돌면서. 빙그르르 돈다. 슈르렁.